할렐루야. 예닮 사이버 아카데미 오신 우리 한 분 한 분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만나 뵙게 되어 반갑습니다. 이제 우리 강의 시작에 앞서서 복음성가 177장 부르시겠습니다. 먹보다도 더 검은 먹보다도 더 검은 죄로 마음 흰 눈보다 더 이게 깨끗하게 씻겼네. 주의 보혈 흐르는데 믿고 뛰어나가 주의 은혜 제가 입어 깨끗하게 되었네. 모든 의심 걱정과 두려움이 사라져 슬픈 탄식 변하여 기쁜 찬송 되었네. 주의 보혈 흐르는데 믿고 뛰어나가 주의 은혜 제가 입어 깨끗하게 되었네. 세상 부귀 영화와 즐겨하던 모든 것 주를 믿는 제게는 분토만 또 못하더 주의 보혈 흐르는데 믿고 뛰어나가 주의 은혜 제가 입어 깨끗하게 되었네. 나의 모든 보배는 저 천국에 쌓였네. 나의 평생 자랑은 주의 십자가로다. 주의 보혈 흐르는데 믿고 뛰어나가 주의 은혜 제가 입어 깨끗하게 되었네. 네. 제 소개를 하겠습니다. 저는 여러분에게 성경을 바르게 해석하라 109강을 강의하게 된 영광스러운교회 양권능 강사입니다. 만나 뵙게 되어 반갑습니다. 어제 제가 큰 실수를 했는데 109강을 하고 110강을 해야 되는데 어제 110강을 하고 오늘 이 109강을 이렇게 하게 되어서 이미 이렇게 해버렸기 때문에 또 이제 109강을 안 하고 또 111강으로 뛰어넘기가 그래서 오늘 이제 109강을 하고 그래서 110강과 109강이 바뀌었다고 하는 사실이에요. 그래서 110강을 먼저 사실 또 이렇게 듣고 109강을 순서적으로 보게 되면 그렇습니다. 예. 그다음 뭐 어느 것을 먼저 보더라도 상관은 이렇게 없을 것 같습니다. 예. 아무튼 제 실수했으니까 그 점 이해해 주시고 이 시간 제가 기도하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제 성경을 바르게 해석하라 109강 강의를 시작하고자 합니다. 마지막 때를 살아가는 우리 교회와 성도님들이 사단과 마귀와 귀신과 악령에 대해서 성경적으로 예수님 견해를 가지고 바르게 깨달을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도 하늘문을 활짝 열어주시고 영적 어둠이 다 우리 심령에서 교회에서 물러가게 하시고 하나님 아버지 밝은 빛이 임하여 이 어두운 세상을 밝게 비추는 세상의 빛, 또 세상의 소금이 되어줄 수 있도록 우리 한 분 한 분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도 성령님 함께하여 주기만을 간절히 원하옵고 예수님 귀하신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네, 오늘 성경을 바르게 해석하라 109강 목차 본문은 계속 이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지금 누가복음 쭉 하고 있기 때문에 다른 또 이렇게 성경 말씀으로 본문을 찾기가 좀 그래서요. 예, 누가복음 13장 10절에서 16절 말씀 우리 같이 합독 한번 해보겠습니다. 시작. 안식일에 한 회당에서 가르치실 때 18년 동안을 귀신 들려 앓으며 꼬부라져 조금도 피하지 못하는 한 여자가 있더라. 예수님께서 보시고 불러 이르시되 여자여 네가 네 병에서 놓였다 하시고 안수하심에 여자가 곧 펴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지라. 회당장이 예수께서 안식일에 병 고치시는 것을 분내어 무리에게 이르되 일할 날이 엿새가 있으니 그동안에 와서 고침을 받을 것이요 안식일에는 말 것이니라 하거늘 주께서 대답하여 가라사대 외식하는 자들아 너희가 각각 안식일에 자기의 소나 나귀나 마구에서 풀어내어 이끌고 가서 물을 먹이지 아니하느냐. 그러면 18년 동안 사단에게 매임받은 이 아브라함의 딸을 안식일에 이 매임에서 푸는 것이 합당치 아니하냐. 아멘.
예, 오늘 본문 어제 우리가 살펴보았던 본문입니다. 예, 그래서 어제 이어서 오늘 살펴보는데, 사랑하는 교회 성도 여러분, 우리는 지난 시간에 어제죠, 귀신과 사단이 같은 의미로 쓰였다는 것, 오늘 본문에서도 그렇죠. 귀신 들려가 18년 전 꼬부라진 여인을 안식일에 이렇게 예수님께 고쳐주셨는데 사단이 이렇게 들린 겁니다. 들어간 겁니다. 예, 그래서 귀신과 사단을 예수님은 구별하지 않았다고 하는 사실이죠. 예, 그래서 어제 또 뭐 이 본문 말고도 성경적으로 이렇게 살펴봤습니다. 이번에는 이제 마귀와 사단이 같은 의미로 쓰였다는 거 성경 말씀을 통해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렇게 되면 사단, 마귀, 귀신, 성경은 이렇게 구별하지 않고 뭐 계급적으로 이렇게 구분하여 사용하지 않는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어제는 귀신과 사단이 같은 의미로 이렇게 쓰였다. 오늘은 마귀와 사단이 같은 의미로 이게 쓰이고 있다고 하는 것이죠. 예, 계시록 12장 7절에서 9절 말씀을 보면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우리 같이 합독 한번 해보겠습니다. 시작. 하늘에 전쟁이 있으니 미가엘과 그의 사자들이 용으로 더불어 싸울 때 용과 그의 사자들도 싸우나 이기지 못하여 다시 하늘에서 저희의 있을 곳을 얻지 못한지라. 큰 용이 내어 쫓기니 옛뱀 곧 마귀라고도 하고 사단이라고도 하는 온 천하를 꾀는 자라. 땅으로 내어 쫓기니 그의 사자들도 저와 함께 내어 쫓기니라. 아멘. 이 구절을 보게 되면 큰 용이 내어 쫓기니 옛뱀 곧 마귀라고 하고 사단이라고 하는 온 천하를 꾀는 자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어떻습니까? 이 사단과 마귀를 구분하고 있지 않아요. 사단과 마귀는 같다는 겁니다. 앞에서는 사단과 귀신이 같다는 걸 살펴봤죠. 오늘 본문의 말씀도 그렇죠. 여기서는 또 마귀와 사단이 같다는 걸 알게 되었으니까, 그러므로 마귀와 사단과 귀신은 다 같은 겁니다. 구분하지 않고 있다. 계급적으로 구분해서 이렇게 사단이 가장 높고 예수님, 사단과 마귀는 같지만 예수님 이후는 마귀고, 그 다음에 뭐 이제 뭐 이런 식으로 이렇게 표현하지 않는다는 거죠. 그러니까 귀신이라고 불러도 좋고, 마귀라고도 불러도 좋고, 사단이라고도 불러도 좋다는 것입니다. 조금도 구분하고 있지 않다고 하는 것입니다. 이런 이치를 잘 모르는 사람들이 계급적으로 구분해서 억지 주장을 하기 때문에 굉장히 복잡하게 된 것입니다. 근데 복잡하게 하면 안 돼요. 복잡할 이유가 없지 않겠습니까? 자, 이렇게 성경을 통해서 정확하게 확인을 해야 우리가 말씀을 연구하고 증거하는 데 도움이 된다고 하는 것이, 우리는 강력하게 이렇게 사단, 마귀, 귀신, 악령 같다, 구분하지 않는다. 자, 이것이 희미하면 다른 것도 전부 다 정돈이 안 됩니다.
그러니까 이 말씀이 이렇게 정돈이 됐으면 거기서 힘이 팍 나가게 되는 겁니다. 아무리 유명한 목사님이 이렇게 마귀들과 싸울지라 그걸 고쳐야 된다, 마귀와 싸울지라 고치라 했는데도 아닙니다. 마귀들이라고 해도 괜찮습니다. 당당하게 이렇게 이야기할 목사님이 잘못 깨닫고 있는 것, 목사님이 깨달은 것이 베레아 선교회에서 이렇게 보고 배운 것이고 그건 성경적인 게 아닙니다. 이렇게 담대하게 말할 수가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성경적인 견해를 바르게 알아야 합니다. 여기서 힘이 나가는 것입니다. 사단과 마귀가 같은 의미로 쓰인 예를 또 다른 성경 구절을 통해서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이렇게 한 구절을 가지고 이야기하는 게 아닙니다. 요한복음 13장 2절 우리 같이 합동 한번 해보겠습니다. 시작. 마귀가 벌써 시몬의 아들 가룟 유다의 마음에 예수님을 팔려는 생각을 넣었더니. 아멘. 예. 너무나 이렇게 유명한 말씀 아니겠습니까? 예, 마귀가 가룟 유다의 마음에 예수님을 팔 생각을 넣었다고 이렇게 했죠. 분명히 여기 요한복음 13장 2절에서는 마귀라고 이렇게 했습니다. 그러니까 마귀가 계속 달라붙어서 가룟 유다를 정복하는 과정이라고 이렇게 할 수가 있는 겁니다. 예. 처음에는 생각을 이렇게 넣습니다. 그러고 난 후 가룟 유다의 영 속에 들어가는 장면이 요한복음 13장 27절에 나와 있습니다. 예. 그러니까 마귀가 생각을 넣었다고 했으니까 마귀가 들어가야 되는데 성경은 그렇게 표현하고 있지 않다고 하는 거죠. 요한복음 13장 27절입니다. 시작. 조각을 받은 후 곧 사단이 그 속에 들어간지라. 이에 예수께서 우리 유다에게 이르시되 내 하는 일을 속히 하라 하시니. 아멘. 예. 아니 마귀가 그 속에 들어갔다고 이렇게 해야지 사단이 그 속에, 이건 뭐예요? 마귀와 사단을 구분하고 있지 않다는 것을 성경이 우리 가운데 보여주고 있고, 예수님께서 이렇게 하신 말 아닙니까? 예수님도 마귀와 사단을 구분하고 있지 않다고 하는, 응? 예. 그러니까 뭐 예수님 오기 이전에는 사단이고 타락한 루시퍼 천사장 온 이후에는 마귀고, 그게 말이 안 되잖아요. 예. 예. 사단이라고 안 써야 될 거 아닙니까? 예. 이해가 이렇게 되신 줄로 믿습니다. 마귀라고 해야 될 거 아니에요. 근데 예수님은 사단이라고 했다. 성경은 사단이라고 했다. 예수님의 견해, 성경적인 견해를 우리는 따라야 될 줄로 믿습니다. 이 두 구절만 이렇게 대주게 되면, 아, 베레아 선교에서 주장하는 사단 마귀가 잘못된 것이다. 이걸 금방 이렇게 알 수 있는 거 아닙니까? 분명히 사단이 그 속에 들어갔다고 했습니다. 앞에서는 마귀가 그 생각을 넣었다고 했고요. 계속 따라다니다 마귀가 결국은 가룟 유다를 정복해 버렸는데, 마귀가 내주합일되었다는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마귀와 사단은 같다는 거예요. 마귀가 생각을 넣고 사단이 이렇게 들어갔고, 예.
그러니까 뭐 생각을 들 때 마귀가 누구, 뭐 또 들어갈 때 사단이 이렇게 들어간다, 또 이렇게 또 하면 안 되고, 마귀와 사단을 구별하고 있지 않다고 하는 것을 우리 가운데 보여주고 있다고 하는 것을 우리가 잘 알아야 됩니다. 자, 이것을 억지로 따로따로 사단, 마귀, 귀신, 악령, 뭐 계급주고 구분해가지고 복잡하게 이렇게 뭐 또 사단은 예수 이전에 타락한 루시퍼 천사자의 영을 부르는 이름이다. 예수님 오신 후에는 또 이렇게 성경 말씀을 인용해서 또 마귀라고 그런다. 타락한 루시퍼 천사장의 영을 이렇게 복잡하게 이렇게 하면 안 되는 것이고, 마귀, 사단, 귀신 다 같은 거라고 이렇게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이렇게 성경은 이렇게 복잡하지 않고 좀만 연구하게 되면 그 두 구절 이렇게 하게 되면 같다는 거 알 수 있지 않습니까? 두세 구절 연구하면은 다 같다는 거 알 수가 있지 않습니까? 이건 뭐 똑똑한 사람이 꼭 이렇게 해야 되는 겁니까? 아니잖아요. 좀만 이렇게 이제 성경에 관심을 가지면 누구든지 다 이렇게 알 수 있는 거 아닙니까? 이렇게 이제 처음에 이제 알기는 어려울 수 있지만 이렇게 보니까 아, 그러잖아요. 마귀, 사단, 귀신 다 같은 거잖아요. 오늘 본문도 그렇고 귀신과 사단을 구분하지 않았습니다. 오늘 또 이렇게 계시록 12장 7절에서 9절, 또 요한복음 13장 또 2절과 27절을 보니까 또 마귀와 사단을 구분하지 않, 그러면 귀신, 마귀, 사단을 구분하지 않고 있는 것이고, 이런 용어들 잘 이해하지 않으면 성경을 해석하는 데 굉장히 방해가 이렇게 많은 것인데, 이게 또 정돈하고 나면 얼마나 또 쉽습니까? 자, 이렇게 간편한 걸 가지고 너무 혼잡하게 막 쓰니까 문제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실은 우리 목회자가 그 신학교에서 신학 이렇게 하는 거, 그거 얼마나 이게 되겠어요? 신학교에서 신학한다고 해도 그게 얼마나 이게 되겠습니까? 예. 그럼 결국은 이제 꾸준히 이렇게 말씀 연구하는, 예. 목회자는 기도와 말씀에 전무해야 되죠. 말씀 연구하는 게 게으르하면 안 되면 얼마나 이게 성경이 방대하고 그런지 몰라요. 예. 그래서 오늘이 됐든지 아무튼 조만간 기독교 역사박물관에 이렇게 가서 성경에 나오는 그 식물들 있지 않습니까? 성경에 나오는 여러 뭐 이렇게 기구들 있지 않습니까? 이런 것들을 이렇게 잘 이해할 수 있도록 이렇게 하고 있나 봐요. 그래서 그런데도 이렇게 방문을 해가지고 정말 우리가 이렇게 잘 알아야 아는 만큼 또 이렇게 설명을 해줄 수가 있는 것입니다. 이거 이렇게 설명 안 들으면 어떻습니까? 귀신과 마귀와 사단, 악령에 대해서 아주 복잡하게 이렇게 생각하고 있고, 사실 잘 모르고 그냥 이렇게 몰라도 뭐 이렇게 신앙생활 하는 데는 뭐 이렇게 뭐 이거 뭐 모른다 해서 신앙생활 잘 못하고 막 그건 아니지만, 어떻습니까? 우리가 이제 모르게 되면 아집성에 이렇게 지배를 받을 수가 있습니다.
결국 고집이냐 신앙적인 의지냐 이 판가름이 어떻게 되는 거예요? 예? 성경을 기준으로 하는 거 아닙니까? 하나님 중심이면 신앙적 의지가 되는 것이고, 내 중심이면 그게 이제 고집과 아집이 이렇게 되어지는 것이거든요. 그래서 우리는 어떻습니까? 그런 이제 고집과 아집적인 것을 정결케 하기 위해서 성경 말씀을, 성경을 통해서 이렇게 그래서 거룩해지는 것입니다. 꼭 이제 도덕적인 말씀이 성경이 많이 나와 있고, 그 말씀을 통해서도 그러지만 또 이렇게 정돈이 되어야 고집을 내서, 우리는 아집성이 있기 때문에 그 지배받아 가지고 자기 주장을 억지 주장하는 경우가 이렇게 있을 수가 있습니다. 근데 그거를 이렇게 이제 깨닫는 방법은 뭐예요? 아, 성경을 통해서 잘못 이렇게 그래서 이단들이나 어떻습니까? 그런 것을 보게 되면 성경을 이렇게 그렇게 읽지 못하도록 이렇게 합니다. 유튜브를 보지 못하도록 합니다. 왜 보지 못하도록 합니까? 그냥 보게 되면, 북한도 그렇고요. 보게 되면 아, 이게 자기들이 알고 있는 것이 잘못됐다고 하는 거, 아집적으로 고집적으로 이게 알고 있구나, 너무나 편협했구나, 우물안 개구리였구나, 이걸 알게 되면서 어떻습니까? 이제 그 개혁을 이렇게 하게 되는 것이죠. 그냥 계몽, 깨닫는 것이 이게 중요합니다. 그냥 자꾸 깨닫지 못하게 이렇게 하는 것이거든요. 그래서 이 새벽에 이게 딱딱하게 성경을 바르게 해석하라 하면서, 특별히 또 성경을 바르게 해석하라 중에서도 이렇게 귀신에 대해서 이렇게 이야기하니까, 오늘 하루 이렇게 좀 어떻게 살아야 될 것인가, 그런 말씀, 우리는 뭐 사실 그런 말씀들이 많이 또 증거가 됐죠. 이미 증거된 말씀 붙들고 또 살면 되는 겁니다. 되는 것이고, 또 이런 말씀을 통해서 우리 안에 또 이렇게 복잡하게, 복잡하지 않는데 복잡하게 이렇게, 그러니까 요한계시록에 나오는 게 숫자에 대한 견해도 마찬가지 아닙니까? 그대로 놔두면 되는데 상징으로 해석해가지고 얼마나 복잡하고, 그러니까 아예 성경을 덮어버리, 성경을 왜 덮게 합니까? 성경을 자꾸 보게 하는 게, 야, 그런가? 어? 베레아 사람들처럼 과연 그러한가? 성경을 자꾸 보도록 이렇게 해줘야 되고 그럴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오늘 이제 우리는 성경을 덮었다면 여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이렇게 하나하나 차곡차곡 이렇게 쌓아가야 되는 거예요. 이런 것들이 무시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하나하나 쌓이는 것이 무시하지 못합니다. 덮었다가 어느 날 갑자기 이렇게 해서 많이 알 수도 있겠지만 하나하나 쌓아가는 이게 형설지공이라고, 예. 그냥 갑자기 이렇게 생기는 게 이렇게 아닙니다. 이게 하나 이렇게 정돈되면 이걸 통해서 다른 게 또 이렇게 깨달아질 수가 있고 막 그런 것이거든요. 예, 그래서 우리는 진지하게 정말 성경으로 돌아가는 오늘 또 하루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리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성경을 바르게 해석하라. 오늘 109강, 어제 110강을 했는데 원래 109강하고 110강을 해야 되는데 어제 제가 109강을 하지 못하고 109강을 한 줄 알고 110강을 이렇게 했고, 오늘은 이제 110강 다음에 109강 하는데 제가 이게 실수한 겁니다. 그래서 이제 말씀을 보실 때는 110강 보시고 109강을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 순서적으로 문제 없지만 또 109강 보고 110강 봐도 또 이렇게 또 이해가 안 되는 부분은 아니니까 상관은 없을 줄 믿습니다. 그래서 그냥 이렇게 하는 것이니까요. 그렇게 이해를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예, 우리는 지금까지 누가복음 13장 10절에서 16절에 대해서 이렇게 살펴보게 되었습니다. 예, 이게 사단, 마귀, 귀신, 예, 뭐 구분하지 않고 이렇게 사용하고 있다고 하는 사실, 성경이 쉽게 되어 있다고 하는 사실을 우리가 잘 깨닫게 된 줄로 믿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우리 끝으로 복음성가 58장 부른 후에 성경을 바르게 해석하라 109강 통 깨달은 내용 붙잡고 우리 합심해서 기도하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마무리 기도하고 마치겠습니다. 승리는 내 것일세. 승리는 오늘 하루의 승리는 우리의 것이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승리는 내 것일세. 승리는 내 것일세. 승리는 내 것일세. 승리는 내 것일세. 예수님의 보혈로서 승리는 내 것일세. 내 것일세. 승리만은 예수님의 보혈로서 나는 이기네. 승리는 내 것일세. 승리는 내 것일세. 예수님의 능력으로 승리는 내 것일세. 내 것일세. 승리만은 예수님의 능력으로 나는 이기네. 승리는 내 것일세. 승리는 내 것일세. 예수님의 사랑으로 승리는 내 것일세. 내 것일세.
내 많음 예수님의 사랑으로 나는 이겨내. 승리는 내 것일세, 승리는 내 것일세. 예수님의 은총으로 승리는 내 것일세, 내 것일세. 승리 많음 예수님의 은총으로 나는 이기. 우리 주님 한번 부르기도합니다. 전에 어제 시간에 이어서 어제 시간 하나님 아버지여, 사단과 귀신이 같은 의미로 사용되었다고 말씀하여 주시고, 오늘은 마귀와 사단이 같은 의미로 사용되었다고 말씀하여 주심으로 말미암아 마귀와 귀신과 사단을 성경은 구분하지 않고 예수님은 구분하지 않고 사용하고 있다고 하는 사실을 깨닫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여, 성경을 기준으로 하지 않고 잘못 깨달은 우리의 고집과 아집을 이 시간도 내려놓고 아버지 하나님이여, 성경을 더 바르게 해석함으로 말미암아 성경 중심으로 다시 한번 덮었던 성경이 열어지고 아버지의 성경을 베레아 사람들처럼 진지하게 연구하고 아버지 잘 깨달을 수 있도록 오늘 하루의 삶 가운데도 말씀으로 거룩하여 질 수 있도록, 말씀으로 승리할 수 있도록 우리 한 분 한 분 축복하여 주기만을 간절히 바라고 나며 기도하오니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말씀을 찾고 승리하는, 말씀으로 연단받는 우리 한 분 한 분 되어줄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기로 나옵고 예수님 귀하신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예, 우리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마지막 때를 살아가는 우리 교회와 성도님들에게 사단, 마귀, 귀신, 악령에 대해서 바르게 깨달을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심을 감사드리고 찬송을 드립니다. 이제 성경은 사단과 마귀를 구분하여 사용하지 않고 있음을 알게 하셨사오니 사단, 마귀, 귀신을 우리도 구분하지 않고 성경을 연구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고집과 아집을 철저히 회개하며 성경 중심으로 돌아갈 수 있도록, 닫혔던 성경이 열려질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기로 나옵고 예수님 귀하신 이름으로 기도하오.